안녕하세요. 방수좋아 당구티비 김원섭입니다. 여러분들 실전에서 뒤돌려치기 공짜 배치가 떴어요. 바로 이런 배치죠. 자, 보시면 누구나 칠 수 있는 그런 뒤돌려치기 배치입니다. 다양한 두께, 다양한 스트로크로 내 공을 코너로는 잘 보낼 수가 있어요. 먼저 조금 얇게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도 맞출 수가 있고, 아니면 일적구를 좀 두껍게 쳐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두껍게 밀어내고 가도 됩니다. 그래도 내 공은 코너로 보낼 수 있어요. 아니면 이런 모양도 나올 수가 있어요. 뭔가 불안했지만 득점은 됐죠. 자, 이렇게 방수 좋은 뒤돌려치기 배치에서 구독자 여러분들 누구나 득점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내공의 경로만 조금 생각한다면 득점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죠. 하지만 언제까지 이렇게 일 득점에만 집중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가져온 레슨이 뭐냐? 이런 쉬운 뒤돌려치기 배치에서 쉽게 포지션 플레이로 이 득점을 노리고 키스도 좀 빼가면서 이런 거 공부를 할 건데, 저희뿐만 아니라 여러 유튜브에서도 이런 내용을 다룬 적이 있습니다. 패턴화 시켜갖고 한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이렇게 만들어서 그걸 암기하고 공부해야 되는 그런 내용들이었는데 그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의 방법은 저점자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럼 저랑 같이 일 득점 하러 가 봅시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초보자분들이 이런 쉬운 배치에서 포지션을 노리기 위해서는 어떤 패턴을 암기해 가지고 그런 거를 생각하면서 치기보다는 두 가지만 일단 생각을 하세요. 일적구를 단쿠션으로 보낼 거냐, 장쿠션으로 보낼 거냐, 요것만 일단 생각하세요. 근데 단쿠션 보내는 두께, 장쿠션 보내는 두께는 저번 시간에 우리가 이미지볼을 배웠죠. 여기 링크 걸어 놓을게요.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미지볼을 활용해서 글로 가는 두께를 바로바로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일적구를 단쿠션으로 보내면서 키스도 빼고 포지션까지 이루어내는 그런 방법부터 배워볼게요. 자, 여러분들 일단 요거는 알고 가셔야 돼요. 어떤 배치에서 포지션을 노려야 되냐. 일적구를 바라봤을 때 내공이 일자나 억각일 때는 일적구 컨트롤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일적구를 원하는 곳으로 보낸다는 것보다는 내공의 경로에 집중해서 그냥 포지션 생각 안 하고 득점만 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때 포지션을 노리면 안 돼요. 포지션은 이런 때 노립니다. 일적구와 내공이 일자가 아니라 공 하나, 반 개 이상 이렇게 빗각으로 서 있어서 내공의 자연스러운 분리가 이루어지는 이런 상황에서 포지션 플레이를 노려야 돼요. 자, 이런 상황일 때 일적구를 단쿠션으로 보내야 될 때는 어떤 때냐? 요걸 좀 알려드릴게요. 제일 먼저 일적구와 내공의 거리가 최소 두 칸 이상 요렇게 좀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일적구를 단쿠션 쪽으로 보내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일단 코너로 오기 위한 내공의 분리를 시키기 위해서 임팩트를 좀 써야 되는 상황이죠. 임팩트를 써야 된다는 상황에서는 일적구를 단쿠션 쪽으로 보내면서 단장, 단 이렇게 포지션을 시키는 게 훨씬 용이합니다. 그럼 제가 일단 일적구를 단쿠션 쪽으로 보내면서 포지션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보세요. 자, 이렇게 일적구를 좋은 데 갖다 놓고 포지션 플레이를 하는 겁니다.
좀 약하게 했는데 이거 쓰.
제가 다시 한번 쳐볼 건데 내공의 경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이제부터는 일적구를 단쿠션도 보내놓고 내공의 경로를 맞춰야지, 이렇게 연습을 꾸준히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확실히 일적구를 단쿠션 쪽으로 보내놨죠. 그러면 일적구가 앞돌리기 형태로 이렇게 돌면서 뒤돌려치기가 또 뜰 확률이 이렇게 생긴다는 겁니다. 근데 연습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적구를 단쿠션 잘 보냈어요. 근데 단장 단으로 가는 게 아니라 단쿠션 단쿠션 맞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게 실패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 공을 단쿠션을 일단 보내려는 의지를 갖고 보냈죠. 그러면 반은 성공한 겁니다. 거기에서 또 작은 디테일들을 찾아내시면 돼요. 자, 이런 경우가 되겠죠. 두께가 과해지면 단쿠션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쿠션, 단쿠션 맞을 수 있어요. 포지션은 실패했지만 이렇게 경험도 해보셔야 돼요. 자, 이제부터 일적구를 단쿠션으로 보내고 포지션 플레이하는 여러 가지 배치를 놓고 제가 쳐볼 건데, 아, 저런 배치는 이런 형태로 공략을 해야 되는구나, 유심히 한번 같이 공부하면서 볼게요. 자, 지금 배치를 보시면 일적구를 바라보는 내공이 약간 빗각으로 편하게 서 있죠. 그 말은 쉬운 배치고 포지션 플레이를 노릴 수 있는 그런 배치라고 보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일적구와 내공의 거리가 두 칸 이상 좀 멀어요. 그러면 내공의 분리를 위한 임팩트도 좀 필요하고, 그 말은 일적구를 단쿠션 쪽으로 보내야 된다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냥 내공의 경로만 생각하고 그냥 칠 게 아니라 일적구를 단쿠션으로 보내는 두께 자체를 설정해 놓고 그 다음에 방점과 스트로크를 정해서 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한 절반 정도 두께의 상단 one tip에 일적구를 단쿠션 쪽으로 분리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단쿠션 쪽으로 잘 넣어 놨습니다. 그럼 이렇게 뒤돌려치기 포지션 플레이를 성공시킬 수가 있죠. 자, 지금 배치를 보시면 일적구를 바라보는 내공이 딱 치기 좋은 빗각 형태로 서 있네요. 요런 때 포지션 플레이를 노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장쿠션으로 갈 거냐 단쿠션으로 갈 거냐 요런 걸 정해야 된다고 그랬죠. 지금 일적구와 내공의 거리가 어때요? 두 칸 이상 좀 먼 상황입니다. 멀기 때문에 내공의 임팩트도 좀 필요한 상황이죠. 그래야 분리가 용이해지고 내공이 코너로 쉽게 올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아, 일적구를 단쿠션 쪽으로 확실히 보내놓고 가야 되겠구나, 그 두께를 설정을 하고 내공의 경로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치시면 안 돼요. 그럼 저는 절반보다 조금 두꺼운 두께 상단 one tip으로 한번 득점을 시켜 볼게요. 일적구를 단쿠션 쪽으로 확실히 보낼 겁니다.
자, 이렇게 보내놓으면 일적구를 확실하게 포지션 플레이를 하는 겁니다. 자, 지금 배치를 한번 볼게요. 지금 배치에서는 웬만한 두께에서는 다 일적구가 단쿠션으로 분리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얇게 쳐도 장쿠션으로 분리는 안 될 겁니다. 근데 두께에 따라서 일적구가 움직이는 형태가 약간 얇게 치면 이렇게 앞돌리기 모양으로 돌 거고, 좀 두껍게 치면 길게 세워치기 형태 모양으로 좀 돌 수가 있겠죠. 두 가지 다 득점은 가능하겠지만 앞돌리기 형태로 만약에 일적구가 도는 얇은 두께를 설정한다면 내공이 길어지는 실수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도를 맞추더라도 일적구가 단쿠션 맞고 내려오면서 여기서 또 발생되는 키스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일적구를 좀 두툼한 두께를 쳐서 길게 세워치는 형태로 이렇게 돌아서 올라갈 수 있는 두께를 설정하고 내공의 경로를 판단하는 게 좋아요. 그럼 저는 최소한 절반, 절반보다 약간 두꺼운 느낌을 주고 일적구를 세워치기로 확실하게 보내놓고 득점을 시켜볼게요. 당점은 한 상단 원팁이나 원팁 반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일적구가 확실하게 길게 올라가는 게 포지션에 더 용이합니다. 키스날 일도 없어요. 자, 지금 같은 형태도 볼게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일적구와 내공의 거리도 어느 정도 있고, 지금 원쿠션까지의 분리각이 좀 커야 되는 상황이죠. 임팩트가 들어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일적구를 확실하게 단쿠션 쪽으로 보내는 두께를 설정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칫하면 장쿠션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절반보다 훨씬 두꺼운 두께를 무조건 노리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두꺼운 두께에서 내공이 밀릴 거기 때문에 회전은 좀 줄이겠습니다. 상단에 반팁만 주고 칠게요. 이렇게 확실하게 밀어넣으면 지금 일적구 아주 좋은 데로 가고 있죠. 이렇게 포지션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 모양에 섰을 때 일적구를 단쿠션으로 꼭 보내야 되겠구나, 이런 거 이제 아시겠죠? 그럼 이제부터는 장쿠션으로 보내야 될 때의 상황을 공부해 볼 건데, 그것도 아, 이런 모양일 때는 장쿠션으로 보내야 되겠구나, 이런 게 있습니다. 그걸 한번 알아볼게요. 자, 여러분들 상단으로 왔습니다. 비슷해 보이는 배치처럼 보이지만 달라진 게 있어요. 일적구를 장쿠션으로 보내는 게 유리한 상황에 가장 중요한 조건은 일적구와 내공의 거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일적구와 내공이 한 두 칸 이내에 가까운 거리에 서 있죠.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 서 있다는 말은 일단 내공의 분리가 아주 용이합니다. 두껍게 치지 않아도 그냥 가볍게 분리가 이루어지고 그냥 결대로 내공을 코너 쪽으로 보낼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두꺼운 두께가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얇은 두께를 치면 자연스럽게 일적구가 장쿠션 쪽으로 향하게 되고 장단 맞고 다시 올라오면서 좋은 포지션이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어떤 모양으로 포지션이 되는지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결대로 내공이 코너로 오고 일적구도 좋은데 위치하게 되죠. 자, 조건은 간단하죠. 일적구와 내공이 가까이 있고 적당히 얇은 두께로 가볍게 분리해서 그냥 코너로 올 수 있는 상황만 된다면 일적구를 장쿠션 쪽으로 보내면서 장단 이렇게 올라오는 포지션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자, 뭘 주의해야 되냐? 일단 내공의 경로를 한번 볼게요. 내공은 원, 투 쿠션 맞고 쓰리 쿠션 지점이 요 두 번째 포인트 근처 어딘가 맞으면 코너 쪽으로 갈 겁니다. 그 말은 일적구마저 두 번째 포인트 근처 쪽으로 날라온다면 이쪽에서 키스 문제가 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적구를 장쿠션으로 보내긴 보내는데 투 포인트 쪽이 아니라 여기보다 위쪽으로 보내든가 아니면 밑으로 보내든가 상황에 따라서 정하고 치셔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게 왜 위험한지 제가 한번 쳐서 보여드릴게요. 일적구를 경로 쪽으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지금 키스가 가까스로 빠지긴 했지만 키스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이죠? 포지션은 완벽하네요.
오케이, 됐어.
제가 키스가 잘 나는 경로로 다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자, 완벽하게 키스가 나죠. 이렇게 가는 거는 위험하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적구를 장쿠션으로 보낼 때 선택을 해야 됩니다. 저 위쪽으로 보낼지 밑으로 보낼지. 지금 밑으로 보내는 두께는 너무 얇아서 내공 컨트롤이 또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럼 자연스럽게 두 번째 포인트보다 약간 위쪽으로 내려주는 느낌으로 두께를 설정하고 들어간다면 키스도 빠지고 득점도 되고 포지션도 잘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두께를 한 이미지 볼을 딱 놓고 보자면 한 삼분의 일 정도 두께면 될 것 같습니다. 삼분의 일 정도 두께에 자연스러운 two tip 정도의 회전으로 스트로크가 임팩트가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부드럽게 굴려주면 됩니다. 자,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쳐준다면 확실하게 일적구가 두 번째 포인트 위쪽으로 움직이면서 득점과 포지션이 잘 이루어지죠. 자, 지금 배치를 보시면 일적구와 내공이 거리가 일단은 가깝습니다. 가깝고 자연스러운 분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다면 일적구를 아, 장쿠션으로 보내야 되겠구나 라고 일단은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장쿠션으로 보내는데 키스가 잘 발생되는 곳으로 그쪽으로 보내면 안 되죠. 거기에서 위쪽이냐 밑에 쪽이냐를 결정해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일적구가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밑에 쪽으로 보내는 게 훨씬 용이해 보입니다. 두께 한 사분의 일 정도 두께면 충분히 이쪽으로 보내서 이렇게 빠져나갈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제가 한 사분의 일 정도 두께에다가 중단에 한 one tip 정도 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좀 얇은 두께이기 때문에 회전을 빼고 당점을 내린 거예요.
그럼 이런 형태로 득점을 하고 일적구도 보세요. 좋은 위치로 가고 있죠. 이렇게 포지션까지 완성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배치도 보세요. 일적구와 내공이 엄청 가까이 있죠. 무조건 일적구를 장쿠션 쪽으로 보내야 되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어느 쪽으로 보내야 될까요? 당연히 지금은 요 가까운 쪽, 좀 얇은 두께를 이용해서 키스가 나지 않는 곳에 밑에 쪽으로 보내는 게 맞겠죠. 뭐 한 삼분의 일 정도 두께에다가 가볍게 쳐주시면 됩니다. 삼분의 일 두께에 한 이번엔 상단에 two tip 정도 줄게요. 이렇게 쳐준다면 내공도 편안하게 오고 일적구도 거의 같은 패턴으로 포지션 플레이가 되죠. 자, 지금과 같은 배치에서 그냥 일적구 두껍게 밀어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제 설명을 잘 들으신 분들은 이제부터는 일적구와 내공이 가까이 있고 분리도 아주 용이하고 포지션까지 생각하면, 아, 지금 상황에서는 일적구를 장쿠션 쪽으로 보내는 게 더 유리하구나 라고 판단을 하실 줄 알아야 돼요. 그렇다면 지금은 두께를 한 삼분의 일 정도 이하로 써주면서 내공을 분리시켜야 되겠죠. 가까이 있기 때문에 가볍게 분리가 됩니다. 분리되고 회전력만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면 길어지지 않고 내공을 코너로 보낼 수가 있어요. 당점은 중단 one tip 정도만 주고 칠게요. 이렇게 치게 되면 득점도 잘 되고 포지션도 이쁘게 쓰게 됩니다. 절대 두껍게 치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 배치도 한번 볼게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일적과 내공의 거리는 매우 가까운 상황입니다. 가깝기 때문에 큰 임팩트 없이 내공을 코너로 가는 분리각을 만들기가 쉽죠. 각도 만들기가 쉽다는 얘기입니다. 이럴 때는 무리하게 일적구를 임팩트 있게 단쿠션으로 보낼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냥 장쿠션 쪽으로 안쪽으로만 이렇게 보내준다면 자연스럽게 키스도 빠지고 포지션도 이루어집니다. 한 사분의 일 정도 두께에다가 한 상단 two tip만 주고 자연스럽게 칠게요. 이렇게 친다면 보세요. 득점도 잘 되고 포지션도 아주 예쁘게 쓰죠. 자, 여러분은 언제 일적구를 단쿠션 보낼지 장쿠션 보낼지 이제 좀 아시겠죠? 하지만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은 잘 안 될 때도 많을 겁니다. 일적구가 잘 안 갈 때도 있을 거고 중간에 키스가 날 수도 있고 내공이 잘 코너로 안 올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경험하다 보면은 아, 요렇게 치면 요렇게 되는구나, 이런 경험치가 쌓이면서 그만큼 실력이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요거까지도 알면 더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뭘 알아주면 좋냐 하면 이런 겁니다. 지금 배치는 일적과 내공이 가깝고 자연스러운 임팩트 없는 분리로 각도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일적구를 그냥 키스가 안 나는 경로로만 이렇게 장쿠션 쪽으로 보내놓고 편안하게 칠 수가 있었죠. 하지만 내공이 반대편 빗각이 아닌 약간 엇각으로 서버렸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일적구와 내공의 거리가 가까워요. 일적구는 당연히 장쿠션으로 편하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공의 분리를 한번 보세요. 임팩트가 없이는 편안한 분리를 만들어내기 어렵습니다. 임팩트가 세지기 때문에 일적구는 포지션에 용이한 그런 구름을 만들어낼 수가 없겠죠. 그럴 거면 어차피 임팩트를 줄 거기 때문에 일적구를 장쿠션으로 보내긴 보내는데 아주 강하게 보내서 장단, 장단, 장 형태로 대회전을 돌려버리는 거예요. 일적구를 대회전을 돌려서 반대편 쪽으로 포지션을 시키는 방법이 더 용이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모양으로 치는 거예요. 자, 이런 모양으로 치는 거죠. 지금 일적구 또한 대회전 형태로 돌아서 크게 돌았죠. 반대편 코너 쪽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포지션이 완성이 됐어요. 자, 여러분들 이 배치도 볼게요. 지금은 일적구와 내공의 거리가 멀고 자연스러운 빗각 형태이기 때문에 일적구를 단쿠션 쪽으로 보냈었습니다. 하지만 약간 반대 느낌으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엇각으로 있는 거죠. 거리도 멉니다. 이제는 단쿠션으로 보내기 위한 두께는 거의 두께를 다 맞춰야 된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웬만한 두께는 다 일적구가 장쿠션으로 가겠죠. 근데 내공의 분리를 위한 임팩트는 필요합니다. 이런 때는 그냥 장쿠션으로 세게 보내서 내공의 분리도 잘 시키고 일적구를 크게 대회전을 돌려서 반대편 코너 쪽에 포지션을 시키는 게 더 낫다는 얘기예요. 그럼 제가 중하단 one tip 정도의 당점을 주고 한 사분의 삼 두께, 두꺼운 두께로 임팩트 있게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치면 일적구가 활발하게 돌죠. 그리고 반대편 코너 쪽에서 이렇게 포지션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 오늘 레슨 어떠셨어요? 초보자분들이나 입문자분들이 뒤돌려치기를 칠 때 맞아있는 배치를 그냥 내공의 경로만 생각하고 막 치죠. 하지만 오늘처럼 단쿠션 보낼지 장쿠션 보낼지 요 정도만 조금 생각하시면서 치셔도 포지션 능력도 올라가고 그만큼 당구 실력이 쉽게 쉽게 올라갈 겁니다. 실수를 반복하고 그런 것들이 경험이 쌓여야 실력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레슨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